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지금 예쁜 나비와의 거리 1.5m. 야, 색상 죽인다 아주. 어? 요즘 이렇게 나비들이 종종 눈에 띄더라고요. 야, 나비의 저 우아한 날갯짓. 네. 아, 지금 여기 도토리나무, 네, 거기에 지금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비와의 거리 지금, 네, 40cm. 나비가 왜 자꾸 땅으로 가냐? 야, 나비. 아, 여기 저기 뭐죠? 도토리 나무에서 이상한 냄새 나요. 그러니까 이 나비들이 이런 향을 좋아하는 모양이네. 야, 나비 엄청나다. 색깔 이쁘다. 지금 나비와의 거리, 예, 다시 멀어졌습니다. 이 거리 지금. 아, 나비 여기 진이 나오는군요, 여기. 아, 이 나비 여기 도토리 나무 진액을 지금 빨아먹으려고 온 것 같아요. 야, 여기가 나비 집이네. 알았어, 이제. 니네 보러 오려면 이제 일로 올게. 아, 거기 왕풍뎅이도 있어요. 풍뎅이. 예, 풍뎅이 위에 지금 올라갔어요. 보니까. 참수리 나무에서 나오는 진액을 빨아먹으려고 나비가 지금 날아왔네요. 야. 그리고 지금 풍뎅이 같은데 앉아있는 거, 풍뎅이, 큰 풍뎅이 지금 두 마리 있어요. 야, 나비가 지금 신났네. 아주 배불리 먹고 있네. 나비와의 거리 지금, 네, 20cm. 야, 저 나비 봐요. 물 빨아먹는 거 봐요. 네, 진 나와가지고. 야, 아, 네, 지금 풍뎅이하고 지금 뭔가 실갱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풍뎅이, 아, 풍뎅이 좀 봐요. 와, 따. 풍뎅이들 엄청 많네. 야, 풍뎅이들이 여기 잔뜩 있네. 아, 풍뎅이들이 여기. 알았어, 알았어. 이제 니네들 여기 있는 건 이제 알았다, 내가. 감사합니다. 야, 저기 가는 거 봐봐요. 풍뎅이. 풍뎅이죠.